안녕하세요. 이상한놈입니다. 우주를 가본 적이 없는 여러분들은 우주가 무중력이다 라고 알고 계시죠? 그런데 우주를 다녀온 사람으로 모두 알고 있는 해당 전문가가 우주는 무중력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증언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우주 정거장에 두둥실 떠있는 얼간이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눈에 로프가 안 보인다고 저 사람들이 무중력 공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여러분들은 감을 잃으신 겁니다. 나란히 일렬로 그네에 앉아 있는 듯이 상체를 뒤로 빼고 편안하게 앉아 있는 것이 보여야 정상인데 말이죠. 우주 정거장 무중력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생방송 와중에 손에 잡고 있는 걸 떨어뜨립니다. 방송사고죠. 또 이 사람은 라이브 중에 실수로 벽에 있는 나사를 풀다가 떨어뜨립니다.
Hetzelfde toilet als interessante systemen. Hier achter deze panelen wordt de urine opgevangen. En
주황색 옷 입고 있는 이 사람은 우주정거장의 대장인데요. 진짜 나쁜 놈이에요. 다리를 잡고 있다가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다리가 풀려버립니다. 중력이 있다는 건지 없다는 건지. 자, 여기는 또 이탈리아 사기꾼들이 깃발을 떨어뜨립니다. 말 다 했죠? 여러분, 우주가 무중력이 맞습니까? 이런 영상들 보면 꿈을 깨야 되는데 꿈 깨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출처가 어디냐, 저런 거는 조작 영상이다, 자, 잠꼬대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요. 모두가 우주 다녀왔다고 말하고 있는데 정작 버즈 알드린 본인은 우주에 간 적이 없다고 꼬마한테 말하고 있어요.
I want to know, but I think I know. I want to know, but I think I know.
그래도 사람들은 우주 판타지에 빠져서 정신 못 차립니다. 자, 이번에는 우주는 무중력이 아니다 라고 직접 말하는 버즈 알드린을 가지고 왔는데요.
There's a whole new world up there in zero gravity.
2016년 인터뷰 영상입니다. 우주에서 음식 먹는 것에 대해서 진행자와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와중에 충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It's not zero gravity. It's not zero gravity. It's not zero gravity. So how can you say zero gravity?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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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how can you say zero gravity? Well,
우주는 무중력이 아니다. Not zero gravity. 직접 말하고 있습니다. 진행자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는데요. 엄청난 방송사고가 나버린 거죠. 우주 사기꾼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하는 애들마다 조금씩 말이 틀려요. 별이 보인다, 아니다, 안 보인다. 우주는 무중력이다. 아니다. 우주에는 중력이 있다. 버즈 알드린이 말합니다. 도대체 누가 우주가 무중력이라고 말하냐? 다녀온 내가 말하는데 우주는 무중력이 아니다 라고 못을 박고 있습니다. 편집 안 한 영상, 자동 번역 영상으로 보시고 우주 판타지에서 깨어나서 더 이상 속지 말기 바랍니다. 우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구는 둥글지 않습니다. 진짜 세상에 눈을 뜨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Cream. <laughs> It's a whole new world up there in zero gravity. It's not zero gravity. The moon's out there. It's in the Earth's gravity field. And when you're going around, you're in the Earth's gravity. So how can you say zero gravity? Well, the thing is that the spacecraft is going in orbit. You are, everything else in the same thing. So you're floating. You're moving 17,000 miles an hour, but you're moving like this, and that centrifugal force is pushing you out when the gravity's pulling you in.
This is what he thinks about all day long, by the way. The